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기드온을 들어서 미디안 손에서 구원할 것을 말씀했을 때에 기드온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살롬이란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낮에는 여호와 살롬이란 제목으로 누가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릴 수 있는지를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중학교 선생님이 월요일 날 교단에 서서 아이들한테 안녕하고 인사했습니다. 안녕하는 것은 며칠 동안 너희들 안녕했느냐 그런 인사고, 그 다음에 너희들 안녕하라는 그런 인사겠죠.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이렇게 나타나실 때마다 살롬 했습니다. 너희들 평안하냐 그런 인사이기도 하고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런 인사예요. 정말 서현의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여호와 살롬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살롬이란 뜻은 평강, 평안이란 뜻인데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주는 평안보다가 하나님이 위에서 주는 평안이 참으로 임해야 돼요. 오늘 이 시대는 어느 시대보다도 평안이 요청되는 시기가 아닙니까? 먹고 살기는 좋은데 심령들이 정말 강팍해지고 있고 청소년 범죄가 늘어나고 많은 가정들이 깨어지고 있고 자살률이 얼마나 높은지 모릅니다. 전쟁과 질병과 사고 많은 세상, 불안하기 짝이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 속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늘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평화를 맛보고 누리면서 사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도록 힘쓰셔야 되지요. 어느 집에 아버지와 어머니가 막 툭탁거리며 싸웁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자주 싸우니까 고등학생 아들이 아파트 위에서 그냥 뛰어내려버립니다. 아들이 뛰어내리니까 어머니가 따라서 막 속이 상해서 뛰어내려버립니다. 그리고 아버지도 결국 뛰어내려버렸습니다. 근데 세 사람이 다 뛰어내리는데 셋 다 안 죽었어요. 왜 안 죽었느냐 하면은 이 아들은 비행 청소년 해가지고 비행기처럼 뛰어내렸대. 엄마는 랄랄이 이래가지고 랄랄랄랄 하고 뛰어내렸대. 아버지는 제비족 이래가지고 제비처럼 내렸어요. 오늘 사회를 풍자하는 하나의 얘기지요. 정말 세상에 어떻게 보면 가정들이 건강해야 되고 그리고 평안을 누려야 되는데 같이 살면서도 평안을 못 누리는 그런 가정들도 없지 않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렇게 사는 걸 원하지 않아요. 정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 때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렸던 바울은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매를 맞고 수갑을 차고 감방에 갇혔는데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으니까 거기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에 지진이 나면서 쇠고랑이 풀리고 옥문이 열려지고 간수장이 가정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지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졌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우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다가 고발당해서 풀무불에 던져졌지만은 거기서 찬송하면서 기쁘게 돌아다닐 수 있었던 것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있었는 줄 믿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다가 고발당해서 사자굴에 들어갔지만은 벌벌벌 떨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다가 미디안의 속국이 돼가지고 참 많이 시달립니다. 농사를 지어놓으면 곡식을 뺏어가고 소와 양을 키워놓으면 소를 뺏어가고 양을 뺏어갑니다. 그러니까 식민지 삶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36년 동안 일제치하에서 식민지 삶을 살았잖아요. 공출로 빼앗아간 것들이 많고 빼앗긴 것이 참 많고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언어마저도 빼앗겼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식민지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주시려고 오늘 본문에 보면 누구를 부르느냐? 기드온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럴 때에 오늘 여기 제단을 쌓으면서 기드온이 여호와 살롬 했는데 정말 여호와 살롬이 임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호와 살롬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함을 믿는 사람이 여호와 살롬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거지요. 자, 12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먼저 일러준 말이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늘 임마누엘 하시고 함께해 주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요.
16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과 하나님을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면서 사는 사람은요, 세상에 염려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죽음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미래를 염려하지 않고 염려 근심은 주님께 다 맡겨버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면서 기쁘고 즐겁게 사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3절 말씀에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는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를 봤기 때문에 두려워했어요. 죽을까 봐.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하라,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평안을 주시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죠. 기드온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여호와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24절에 나옵니다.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것을 얘기했을 때에 기드온이 먼저 한 것이 뭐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주일마다 예배를 잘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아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되고 깨닫게 되고 감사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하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여러분, 참된 평화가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위에서 내려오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주는 평화는 일시적이고 잠깐이에요. 그러나 하늘에서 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이것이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 평화를 맛보고 누리면서 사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이 겁이 나가지고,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밀타작을 하는데 어디서 하느냐? 포도주 짜는 틀 안에서, 그 안에서 지금 밀타작을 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 마당에서 하면은 미디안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곡식을 뺏어가니까 지금 숨어가지고 지금 밀타작을 하고 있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그것을 일러주었을 때에 기드온이 힘을 얻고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는 그 일에 크게 쓰임받는 그런 도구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되지요. 골리앗 장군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벌 떨고 장군들이 벌벌 떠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다윗은 자기가 지원해가지고 소년 다윗이 전쟁터에 나갈 때에 너는 칼과 단창을 믿고 나오지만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가노라 하고 물맷돌 돌려가 때렸는데 그 한 방에 골리앗이 흔들리면서 케오되고 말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이렇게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을 때에 모든 장군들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벌벌 떨고 있지만은 다윗은 지원해서 나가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지요. 요셉에게 대명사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랍니다. 형들에게 왕따 당해 팔려갔지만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생활하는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더라. 누명을 덮어쓰고 감방에 들어갔지만 감방 생활에서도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국무총리가 되어서 국무총리 자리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도 우리의 삶이 모든 것이 잘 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 어떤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그런 용기, 그런 힘이 솟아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할렐루야를 작곡한 핸델은 원래 독일에서 태어났지만은 영국에서 사역을 많이 했지요. 영국에서 사역을 했는데 그가 건강이 매우 나빠가지고 병을 고친다고 재산을 모두 탕진해 버렸어요. 그래서 남의 돈을 빌렸는데 건강도 회복 안 되고 돈도 못 갚아가지고 감방에 들어갔습니다. 핸델이 할렐루야 곡을 만들 때에 좋은 환경에 산 것이 아니라 감옥에서 그가 루이 조지 2세가 그 곡을 듣다가 일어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할렐루야 곡을 연주하거나 찬양할 때는 사람들이 일어서는 이유가 거기 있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뭐냐? 그렇게 많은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었던 불후의 명작 할렐루야 작곡이 감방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 성경이 어디서 기록했느냐? 왕궁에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 바울이 로마 옥에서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 빌레몬을 기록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초가상권이나 궁궐이나 감옥이나 어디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한번 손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믿습니까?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동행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시는 이것을 믿을 때에 강하고 담대해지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명의 기드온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소리를 듣고 사사가 되어지고 부름받아서 큰 일을 행하는 그런 위대한 인물이 될 수가 있었던 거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보내신 것을 아는 사람이 여호와 샬롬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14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때에 하나님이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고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 거기에서 큰 힘과 용기를 얻게 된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실 때에 사명을 주어서 보내는데, 내 가정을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고, 교회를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 사명을 깨달고 사명 완수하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기드온이 군사를 모집했는데 미디안의 숫자가 얼마냐? 17만 5천이에요. 미디안에서 이스라엘을 구출하려면 용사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용사를 모집했는데 처음에 얼마나 오느냐? 3만 2천 명이 왔어요. 3만 2천 명 다 나가도 17만 5천에는 너무 초라하고 연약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많다, 돌려보내라. 전쟁에 나가 죽을까 봐 걱정하는 사람들 돌려보내라. 그래서 겉보들 다 돌아갔는데 얼마나 돌아갔냐? 2만 2천 명이 돌아갔어요. 얼마나 남았어요? 10,000명이 남았어요. 10,000명이 가도 17만 5천에 하면 17분의 1밖에 안 되는데 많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군사들을 데리고 냇가로 나가서 물을 마시게 해봐라. 물을 마시는데 사람들이 꿀 앉아가지고는 그냥 막 정신없이 물을 팍 마시는 사람, 이거 다 불합격이에요. 그 불합격이 얼마나 있냐? 9,700명. 그런데 적이 오나 안 오나 살피면서 물을 떠가지고 마신 사람은 합격. 그 정예 부대를 데리고 기드온이 나갈 때에 어떻게 합니까? 전쟁에 나갈 때 창을 들고 칼을 들고 나가야 될 텐데 한 손에는 낫발, 한 손에는 횃불, 횃불을 갖다가 항아리를 덮어가지고 어둡게 만들어서 나갔는데 적들이 있는 곳에 가서는 100명씩 100명씩 나누어 가지고 항아리를 깨뜨리면서 불을 확 밝히면서 낫발 빡빡빡 뿌렸는데 채번하는 시간에, 교대하는 시간에 미디안 사람 군인들이 자기들끼리 치고받아서 그 사람들 다 죽었어. 누가 승리했느냐? 하나님이 17만 5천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그들은 다 쓰러지고 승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쉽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닐 때는 혼자 물리친다 그래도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근심하고 고통하고 괴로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는 자기들이 치고받게 해서 승리를 거두게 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이 평탄할 때는 주를 따랐지만은 환난이 오고 조금만 어려우면 주님을 버리는 사람 참 많아요. 주일날 또 조금만 비가 와도 교회 안 나온 사람이 있고, 눈이 와도 안 나온 사람이 있고, 조금만 더워도 추워도 안 나온 사람도 있고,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뭐 손님 오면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등한히 하는 일이 많은데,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보내심을 알고 사명 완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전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가정복음화, 울산 복음화를 시키는데 우리가 쓰임받아야 돼요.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 144분이 처음으로 초청받아서 교회를 오셨어요. 그분들이 그냥 한 번 노는 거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분들 인도해 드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복음 전하여 함께 믿고 천국 가게 만드는 이 귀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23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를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믿고 돌아와서 구원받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내 집을 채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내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믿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7장 8절 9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것을 알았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사무엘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기도를 요청했는데, 사무엘은 기도에 쉬는 죄를 결단코 범죄치 아니하리라. 그리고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가정의 기적이 일어나고 교회의 기적이 일어나고 나라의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7장 12절에 가면 뭐라고 말씀하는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여러분, 기도하고 나갔더니 전쟁에서, 블레셋 전쟁에서 승리하고 거기서 기념비를 세우면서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러분, 기도해서 응답 좀 받아와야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한 번도 기도의 체험이 없다면 그런 자신감을 못 갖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기도의 응답도 받아보고 은사도 받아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은 지식이 아니에요. 이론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영적으로 만나고 체험해야 내 신앙이 견고해지고 튼튼해지는 그런 은혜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사랑의 사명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38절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여러분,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위로 하나님 사랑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받게 되지요. 사람을 많이 사랑하면 사람들의 사랑도 많이 받게 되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참 행복은 위로 하나님 사랑하고 아래 사람 사랑하면 평화가 임합니다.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렇게 살면요, 마음이 불안이 오지요. 그런데 정말 사랑하면서 살 때에 하늘의 위로와 하늘의 평화가 그 심령에게 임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함을 아는 사람이 여호와 샬롬이 임합니다. 자, 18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래서 가서 짐승을 잡아가지고 이 준비를 해가지고 제물을 준비해가지고 소구리에 담고 양푼이에 담아가지고 와서 가져왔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지팡이를 가지고 딱 대니까 그것이 불이 붙어가지고 제물을 살라버리고 하나님이 받으셨잖아요. 이스라엘이 미디안에게 식민지 삶을 사는 이유가 뭐냐? 왜 그들이 고통을 당했느냐? 6장 1절에 말씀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6장 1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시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의 식민지 삶을 사는 게 우연이 아니에요. 왜 그들이 식민지 삶을 7년이나 살았느냐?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할 때에 식민지 삶을 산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대로 살고 믿음으로 살면요, 하나님께서 형통케 해주시는데 괴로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뭐였느냐? 그들이 악을 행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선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홀이라도 악을 행하고 악한 길을 가면 심령이 불안하지요. 죄를 지으면 불안하지요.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그 심령 속에 임하게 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지요. 그 다음에는 6장 10절 상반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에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문제가 뭐예요? 유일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잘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고 있으니 식민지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만들어 놓은 우상이나 돈이 우상이 되거나 사람이 우상이 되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유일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있으면 우환이 오고 환난이 와요.
야곱이 하란에서 거부가 돼서 돌아왔지만은 세겜에 살 때에 그 가정에 드라빔이 있었고 우상이 있었잖아요. 디나 사건으로 큰 두려움이 온 다음에 베델에 올라가자 할 때에 우상을 상수리 아래에 다 묻고 올라갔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섬긴다고 하면서 가정에 우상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노여움의 대상이에요. 왜 마음에 가정에 평안이 없느냐? 여러분 가정에 우상이 없는지를 점검하고 우상을 타파하고 우상을 묻어버릴 때에, 온전히 버릴 때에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화가 그 심령에 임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뭐냐? 6장 10절 하반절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들어야 되는데 구약시대도 하나님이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제사장을 세워가지고 또한 사사를 세워가지고 말씀을 주셨는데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니까 미디안에 7년 동안 식민지 삶을 살면서 고생 고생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대로 안 살면요, 잘못하면 얻어 터져요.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이 평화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교회 와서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성경을 읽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메시지예요. 내 감정 따라서, 내 기분 따라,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면 가정생활, 교회생활, 직장생활이 즐거울 뿐만 아니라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지요. 지옥은 누가 가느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결국은 종착역이 지옥이잖아요. 시골에서 농사 짓는 청년이 친구를 따라가지고 노름판에 가서 노름을 했는데 한 20년 전이면은 5천만 원이 큰 거잖아요. 논 열마지기 값을 갖다가 그냥 노름판에서 다 잃어버린 거예요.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걸 가지고 하다가 논 열마지기 날리고 나니 정신이 바짝 들어서 이제는 노름 절대로 안 한다. 그래가지고 짝두에다가 손가락을 갖다 다 잘라버렸어. 그런데 마음의 변화가 없으니까 나중에는 발가락을 가지고 노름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 할 때에 심령 부흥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참으로 심령의 회개가 있어야 삶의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지 않겠다 그러지만 그게 하고 싶으니까 결국은 노름판에 가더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에 저해되는 것 철저하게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대로 알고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자, 이 말씀대로 우리가 좀 슬로건대로 살아야 돼요.
한 20년 전에 우리 교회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들이 서너 살 될 때에 교회 와가지고 막 뛰어댕기고 노는 것 같고 안 듣는 것 같은데 어느 날 집에서 들으니까 멋지게 살고 멋지게 죽고 멋지게 천당까지 가더래요. 아, 자기가 지금 교회 가가지고 안 듣는 것 같은데도 아, 저런 걸 다 듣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 자녀들 교회에 데리고 가지고 보는 것, 듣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우리는 짧은 인생을 하나님 말씀대로 멋지게 사시기 바랍니다. 멋지게 죽으십시다.